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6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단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3월 6일 수요일 레이더 단국의 진행을 맡은 이소입니다. 2024년 국립공원 탐방서비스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사천읍성 축제 창작 캐릭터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2024 창업성장 지원사업 예비창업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2024년 장학금 및 교육비 지원자 선발을 안내합니다. 2024년 국립공원 탐방서비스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공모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이며 공모 주제는 청년 정책과 착한 탐방 인증입니다. 공모 일정은 3월 31일까지이며 공단 누리집에서 양식 다운로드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시상 내역은 대상 한 건 외 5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립공원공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사천읍성축제 창작 캐릭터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공모 대상은 사천읍성 축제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이며 개인 또는 팀으로 참가 가능합니다. 공모 주제는 사천읍성 축제의 추진 방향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캐릭터이며 공모 일정은 4월 30일까지입니다. 지원은 이메일 제출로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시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2024 창업성장 지원사업 예비창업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과학벨트 내 예비창업자 또는 초기 창업자 등이며 개인 또는 팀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은 창업 준비 전용 공간 지원 등이며 신청 기간은 3월 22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 접수 또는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2024년 용인시 장학재단 장학금 지원자 선발을 안내합니다. 신청 자격은 용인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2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시민이며 신청은 3월 18일부터 4월 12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심의 결과는 5월 22일 발표 예정이며 신청서 작성 후 용인시 장학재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방송국에서 제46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부, 아나운서부, 기술부이며 23, 24학번 신입생 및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기간은 3월 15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DKBS SNS에 게시된 네이버 폼을 통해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단국을 마칩니다. DKBS. 그럼 저는 김뮤지엄의 팔레트와 로고송 듣고 DKBS 국원들의 인생 문학작품을 공유하는 코너 모여봐요 문학의 숲으로 돌아올게요.
시간 지나 봄, 이 겨울 지나도 사랑하면 버텨 꽃 피우겠지. 계절 지나고 식어가는 맘 괜찮아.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모여봐요 문학의 숲.
인생 맛집부터 시작해 인생 드라마, 노래도 있는데 다들 인생 문학 작품도 하나쯤 있으시겠죠? 우리 모두 마음속에 문학 작품 하나씩 가지고 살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DKBS 국원들의 인생 작품 공유기. 매주 이 시간 여러분께 읽어보면 좋을 문학 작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문학의 숲으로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모여봐요 문학의 숲의 진행을 맡은 이소입니다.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는.
꿈에서 맨발로 꽃밭을 걸었다. 걸음마다 발가락이 따가워 견딜 수 없었다. 그리고 악취. 주위를 둘러보면 꽃밭은 전부 시들어 있었고 나는 슬퍼하지 않았다. 아직도 손발이 차갑지 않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이제 그만 깨어나고 싶었지만 나의 미래이자 낙하산이 되어준 친구들에게 고마워. 우리는 여전히 부러질 것 같고 우스꽝스러워. 시인 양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야.
오늘은 수요일 점심방송의 연출을 맡고 있는 허진주 PD님의 인생 문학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2020년 5월에 발행된 양한다 시인의 숲의 소실점을 향해 라는 시집인데요. 무력감이 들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또 예쁜 위로보다는 깊은 공감이 간절해질 때 이 책을 자연스레 찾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시들이 수록되어 있는지 작품 함께 보시죠.
우리 같이 걷던 곳 그 골목 거기 어딘가 너와 나누곤 했던
내일 세계가 무너진다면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해야 할까?
수줍었던 얘기들
우리는 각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지도 모르지. 어떻게 해야 할까?
너는 나를 쉬게 하고 맘에 없이 그리던 웃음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지만 눈을 마주치는 것으로 우리의 마지막을 암묵적으로 동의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사랑하는 일을 함께 하는 것. 너는 나에게 동화를 듣다가 잠에 빠지고 싶다고 말했다.
또 기억되던 시선 살짝 맞닿는 어깨 스치는 손등도 좋아. 함께 나란히 걷고
이 시는 숲의 소실점을 향해 수록되어 있는 양한다 시인의 내일 세계가 무너진다면 전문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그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지 않나요? 내일 세계가 무너진다면 어떻게 할까? 내일 이 세상이 끝난다면 나는 누구와 무엇을 해야 할까? 저는 이 시처럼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사랑하는 일을 함께 할 것 같습니다. 후회 없이 오늘을 끝맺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거든요.
주지 않아도 돼. 내게 쉬어가 혼자서 울지 마, 혼자 아프지 마. 'Cause I'm the only one.
눈을 뜨고 나니 다 잠들었구나. 이대로
사실 내일 당장 세계가 무너진다고 상상하면 두려운 마음이 가장 클 것 같아요. 두려움에 갇혀 오늘 할 일을 놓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시를 조금 더 읽어보면 양한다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의 곁에서 네가 잠들어 있는 영화를 보고 싶다고 말하는 대신 세계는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거짓말을 할 거야. 그 다음에 너에게 동화를 들려줄게.
어느새 하늘은 까맣게 물들어가는데 새벽이 지나도 아마 넌 안 올 것 같은데 내일은 어떻게 해야 해 물어보고 싶어.
세계가 무너지는 일 따위는 일어나지 않으니까. 우리는 내일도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해야 할 거야. 세계가 무너지더라도 마치 내일도 모레도 존재하는 것처럼 말해주겠다는 시인. 저는 이 문학작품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한 부분이었답니다. 여러분은 내일 세계가 무너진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꽤 깊은 고민이 따르는 주제 같습니다.
답답하기만 해. 어느새 하늘은 까맣게 물들어가는데 새벽이 지나도 아마 넌 안 올 것 같은데 내일은 어떻게 해야 해 물어보고 싶어. 너 없이 어떻게 해야 돼 가르쳐줄래. 널 위한 나의
있잖아. 예전에는 미래란 계획된 것이라고 생각했어. 우리의 과거도 현재와 미래도 모두 정해져 있다고. 이제는 잘 모르겠어. 우연이어도 좋아라. 미소만 지으며 운명이어도 좋아라. 양한다 시인의 중력 중에서.
수많은 겨울들 나를 감싸 안던 너의 손을 서늘한 바람
양한다 시인의 숲의 소실점을 향해에서는 미래에 관한 이야기를 참 많이 다룹니다. 미래에 대한 고민과 불안감을 주로 이야기하죠. 제가 생각하는 이 시집의 매력은 그저 괜찮다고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안 괜찮다. 하지만 나도 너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위로 방식이 독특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작품 가장 뒤편에 실린 미래에 대한 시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있지만 가끔씩 오늘 같은 날 외로움이 널 부를 땐 내 마음속에 조용히 찾아와줘.
이게 얼마만이야. 목소리 들으니 참 좋다. 취한 듯한 너의 투정도 다 그대로구나. 많이 그리웠는데 연락 좀
예전에는 미래란 계획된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나는 미래의 나로부터 벗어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 그 슬픔으로부터, 그 마음으로부터. 나는 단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세뇌시키고 나면 내가 망가졌다는 사실을, 내가 겨우 이런 사람이라는 사실을 납득할 수 있었다.
그런 웃음도 별일 없이 지낸다니 참 다행이야. 나도 잘 지내고 있어. 별다른 일 없이. 힘들 때도 가끔 있지만 그래도 괜찮아. 한 번씩 생각이 나면 이렇게 전화해 줄래.
시 다른 여름의 날들 중 한 부분이었습니다. 미래의 나로부터 벗어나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나를 가두고 망가지도록 만드는 게 꼭 미래를 두려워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리고 이런 모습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미래는 정해진 운명이고 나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할 거라는 걱정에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못한 경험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는 거야말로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다행이야. 나도 잘 지내고 있어. 별다른 일 없이. 힘들 때도 가끔 있지만 그래도 괜찮아. 한 번씩 생각이 나면 이렇게 전화해.
이대로 밤이 멈춰도 좋으니 네
네 곁에 있을게. 너와 나 사이 장막을 걷어내 네 맘에 네 안에 가까이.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그럼 지금부터는 양한다 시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양한다 시인의 간단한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기막힌 우연인데 시인께서 천안 출신이시더라고요. 1992년 천안 출생이시고 2014년에 현대문학으로 등단을 하셨습니다. 그 후 작은 미래의 책, 세계 끝에서 우리는 등 굉장히 많은 시집을 내셨죠.
행복한 있고 싶다고 세상의 아픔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게. 흐르는 어둠이 밤을 삼켜도 네 손을 놓치지 않을게.
양한다 시인의 시집을 살펴보니 시인만의 글쓰기 방법이 문득 궁금해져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시인께서는 특별한 글쓰기 루틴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가볍게 술을 마시면서 시를 쓰신다고 합니다. 물론 취할 때까지 마시진 않지만 시와 술을 함께하니 즐겁다고 표현하셨죠. 그리고 하나의 시를 쓸 때는 하나의 노래를 반복해서 듣는 편이라고 하시는데요. 최근에는 실리카겔과 맥밀러의 음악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너와 함께라면 매일이 선물인걸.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이유라는 걸.
여러분들은 글 쓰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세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을 꼽으실 건가요? 저는 일단 시의 소재를 담는 노트와 작은 볼펜, 그리고 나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사람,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질문에 양한다 시인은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바로 훌륭하지만 시를 쓰지 않는 친구, 훌륭하지 않지만 시를 쓰는 친구, 그리고 솔직한 감상을 들려주는 독자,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다고 합니다.
기만 하던 내게 넌 너의 세상을 전부 다 주었지.
사랑한다는 말은
그럼 양한다 시인의 글쓰기에 영감을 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시인께선 한 명의 작가는 많은 작가에게 영향을 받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영감을 줬던 책 한 권을 뽑았죠. 바로 박상수 시인의 첫 시집, 후르츠 캔디 버스라고 합니다. 시집을 읽으며 읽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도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런 사랑 처음 알게 해준 너에게 난 정말 고마워.
너를 보면
힘을 내는 나를 봐. Oh, 나의 세상은 너로 가득해.
함께.
사랑 나는 멀리 곳에 돌아가지 않아. 무슨 말이지만
자, 그럼 오늘의 문학 정리. 고백보다는 침묵. 생각이 많아지는 새벽 즈음에 진실한 시를 읽고 싶다면 양한다 시인의 숲의 소실점을 향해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문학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볼트보이의 Everything Hits Me at Once 보내드리면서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모여봐요 문학의 숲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저기서 잠시 기다려 줄래요? 어디로 숨어볼까? 나는 꼭 겨울 같아야 곧 차가운 그녀의 맘을 보내. 어디로 도망갈까? 나는 꼭 겨울 같아야 곧 차가운 그녀의 맘을 보내. 사랑은.
Hey man, I heard you guys broke up. How you doing?
I moved on, couldn't be better. Happy and light as a feather, yeah. We're not together.
Okay.
And mostly I never remember. It's all in the past. When anyone asks to tell them it's no big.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권리나, 진행 이소희, 제작의 DKBS였습니다.